유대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고발하면서 스스로 그리스도라고 인정했고 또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지 말라고 했다면서 반역죄로 고소했기 때문에 빌라도가 예수님께 묻습니다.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놀라운 대답을 하십니다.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예수님은 자신의 나라가 이 세상의 원리와 다르다고 선언하십니다. 만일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었다면 내 종들이 싸워 나를 지켰을 것이다. 그런데 이 세상에 속한 나라가 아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칼 쓰는 것을 막으신 것입니다. 빌라도가 그러면 어쨌든 네가 왕이냐라고 묻습니다. 예수님은 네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니라 라고 인정하십니다. 그러나 그 왕의 목적이 다릅니다. 내가 이를 위하여 세상에 왔나니 곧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려 함이로다. 예수님은 군림하는 왕이 아닌 진리의 왕이십니다. 그러므로 그분의 백성은 진리에 속한 자이며 그들은 주님이 말씀하신 진리의 말씀을 듣습니다. 이때 빌라도가 진리가 무엇이냐라고 묻습니다. 너무나 안타까운 순간입니다. 빌라도는 진리 그 자체이신 예수님을 바로 눈앞에 두고도 진리를 알아보지 못합니다. 그의 질문은 진리를 찾고자 하는 갈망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질문만 던진 채 진리이신 예수님께 등을 돌리고 밖으로 나갑니다. 그리고 군중들에게 말했습니다. 나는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하였다. 그는 예수님이 정치적 위협이 아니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유월절 관습을 따라 예수님을 놓아주려고 제안합니다. 너희는 내가 유대인의 왕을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그때 사람들의 끔찍한 외침이 터져 나옵니다. 이 사람이 아니라 바라바라. 그들은 흠없는 진리의 왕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바라바를 원했습니다. 요한은 이 바라바가 누구인지 한 단어로 분명히 기록합니다. 바라바는 강도였더라. 여러분, 이 말씀은 이천 년 전의 이야기로 끝나지 않습니다. 이 선택은 오늘 우리 앞에서도 똑같이 놓여 있습니다. 우리는 매일 진리이신 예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동시에 진리가 무엇이냐고 냉소적으로 묻는 빌라도의 목소리도 듣습니다. 또 예수님 말고 바라바를 달라고 외치는 세상의 함성도 듣습니다. 어떻습니까? 우리는 누구의 음성을 듣고 있습니까? 우리의 마음은 누구를 진정한 왕으로 원하고 있습니까? 혹시 내 삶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진리이신 예수님 대신 세상적인 힘과 방법과 또 나만의 바라바를 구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이 말씀 앞에서 세상의 소리가 아닌 진리의 음성을 듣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 안의 욕망 바라바를 십자가에 못 박고 진리이신 예수님만을 나의 왕으로 고백하면서 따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